안녕하십니까. 엠디클리닉 이상달입니다. 유방암은 우리나라 여성들이 가장 흔히 생기는 암으로 매년 18,000명 정도가 새로 발생합니다. 여성분들 20에서 25명당 1명 정도가 결국 걸리게 되는 거죠. 특히 40대에 가장 많이 생기는데 가정이나 사회적으로 활동이 많은 시기이죠. 따라서 유방암 수술 후 유방 재건 수술은 매우 중요하고 필요한 수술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2015년 4월 1일부터 유방암 수술 후에 유방 재건술에 대해서 건강보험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비해 전체 수술비도 낮아졌고 이마저도 환자 본인 부담률이 50% 정도이기 때문에 수술에 대한 비용 부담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대학병원 등 3차 병원에서는 가산금이 있는 반면에 의원급에서는 없기 때문에 의원급에서 수술할 경우에는 더욱 저렴한 비용으로 수술하실 수가 있고 가슴 성형처럼 미용적 성형까지 동시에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험 적용의 기준은 다음 세 가지인데요. 첫째, 유방암으로 유방 전절제술을 시행한 경우, 즉 유방을 모두 제거한 경우입니다. 두 번째로는 폴란드 증후군 환자가 대흉근 결손과 합지증이 동반된 경우. 참고로 폴란드 증후군이라는 것은 한쪽 유방, 그 밑에 가슴 근육인 대흉근, 좀 심하면 갈비뼈까지 이렇게 없는 경우, 더 심한 경우에는 이 손가락에 붙어있는 합지증이 동반되죠. 셋째로는 이 두 경우에서 유방 재건술을 시행한 후에 합병증으로 다시 재수술을 시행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그런데 2017년 10월 1일부터는 위험 감소 유방 전절제술을 시행한 경우가 포함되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BRCA라는 유전자 검사상 양성으로 나온 유방암 환자의 경우 반대쪽의 정상 유방에 대한 예방적 전절제술 역시 보험 적용 대상에 포함이 된 거죠. 안젤리나 졸리처럼 말이죠. 즉 유방암 수술 중 부분 절제한 경우에는 해당이 되지 않는 거죠. 따라서 유방암 진단을 받고 담당 의사분과 수술 방법에 대해서 상의할 때 유방을 모두 제거할지 부분 제거 후에 방사선 치료를 병행할지를 결정해야 하는데, 이런 부분도 염두에 두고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